안녕하세요. 작약쌤이에요. 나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동반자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마무리를 가족과 친구들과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우리 함께 포기하지 말고 신나게 행복하게 한번 시작해보아요.
피피티 영상을 보겠습니다. 씨이오 프로젝트 모두가 행복해지는 시간. 아래의 화분 그림 보이시죠? 여러분들께서 직접 화분을 심을 예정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시청하신 후 안내드린 것처럼 참고하셔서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 눈앞에 우리의 또는 나의 화분이 눈앞에 있을 겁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작약쌤이라고 소개를 했지만 강사 소개를 잠깐 하겠습니다. 다음 여러분들께서 현재 활동하고 있는 원예치료 체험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 이후 본격적으로 모두가 행복해지는 시간, 원예체험 활동인 화분을 직접 심고 키우는 방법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저의 이름은 박선정이지만 작약쌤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작약꽃, 이 꽃을 본 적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작약꽃 한 송이여도 그 공간을 꽃냄새로 메울 정도로 향이 진하게 나진 않지만 잔잔하게 오랫동안 향이 나지요. 작약의 꽃말은 수줍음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저도 한 번의 강한 기억보다는 언제 어디서 잔잔하게 저를 문득 또 기억해 주셨으면 해서 작약쌤이라고 지칭하고 있고요. 옆 사진처럼 수줍게 있는 저의 형상이 어때요? 저와 어울리지 않나요? 상상에 맡길게요. 현재 여러분들이 원예 체험을 할 이 활동은 식물과 꽃을 대상으로 하는 다양한 원예 활동을 통하여 사회적, 교육적, 심리적, 신체적 적응력을 기르고 육체적 재활과 정신적 회복을 추구하는 치유입니다. 이처럼 생명을 다루는 활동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소중히 다뤄줘야겠지요. 사진들은 눈으로만 보겠습니다. 이제 정말 여러분들이 직접 영상을 본 후에 화분을 심을 건데요. 먼저 우리가 사용해야 할 식물과 꽃말을 보겠습니다. 칼랑코에, 설렘, 산호수, 용감, 총명, 사철, 변함없는 식물마다 이름과 생김새 특징과 꽃말이 다양하지요. 이름과 뜻을 알았으니 여러분들께서 화분을 심을 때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사진처럼 여러분들이 각 식물들을 배치를 하실 때 사전에 어떤 식물들을 먼저 배치할 것인지 잘 계획하시고, 식물을 포트에 빼실 때 한 번에 빼시는 것보다 살살 포트를 주변에 돌려서 빼시고요. 식물들의 생김새가 다양한 것처럼 뿌리들도 다양하게 생겼습니다. 평소에 식물의 뿌리를 보는 게 흔치 않지요. 이 시간에 한 번씩 식물들의 뿌리를 보셨으면 합니다. 또한 식물 사이에 빼곡히 붙어있는 것보다 살짝 사이를 떼어주셔야 합니다. 이후에 꾸밈 액세서리 배치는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해주시고 빨간 줄은 하트 위쪽으로 리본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엘이디 조명은 영상과 달리 건전지 사용이 아닌 하트 스위치로 누르기만 하면 불빛이 나오며 조명줄은 식물 사이로 조심히 돌려주시면 됩니다. 화분 심기와 꾸밈, 액세서리까지 하셨으며 이 시간을 통해 서로에게나 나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화분 전체 빈 공간에 페인트 마카로 적어주시면 돼요. 마카를 사용하실 때 충분히 흔들어야 용액이 나오며 중간에 꾹꾹 한 번씩 누르며 용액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바로 쓰시면 마카 용액이 나오지 않을 수 있어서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마지막에 직사각형 네모 메모지에 우리가 만든 화분의 이름을 꼭 지어주세요. 앞으로 우리가 내가 키울 반려식물이 탄생할 순간입니다.
이렇게 키트가 어, 나열하기 전에 선생님은 여기 바닥에 하얀 비닐을 깔려 있죠. 자, 그 전에 키트 안에 이거를 먼저 사용하시기 전에 까시면은 마지막 정리가 편할 수 있어요. 자, 이거를 펼쳐서 테이블 위에 이렇게 선생님처럼 깔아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갈 건데요. 흙을 만들 때 흙의 촉감이 선생님 좋지 않아요. 어, 그럼 선생님이 그, 그거를 위해서 장갑을 준비해 봤어요. 장갑을 쓰셔도 되고요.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 장갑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식물이 보이시죠? 자, 이름을 소개해 드릴게요. 사철, 이름이 길지만은 콩고라 부르셔도 돼요. 칼랑코에 세 개의 식물을 나열해 봤는데요. 각각 지니고 있는 꽃말이 있어요. 사철은 변함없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콩고는 나를 사랑해주세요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칼랑코에는 설렘이라는 꽃말을 지니고 있고요. 일단은 이 식물을 여기다 두시고요. 화분을 먼저 가져올게요. 화분에 가져오시고요. 보통 화분을 사용하실 때 어, 거름망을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이 포트 안에는 거름망을 사용하지 않은 만큼 여기에 뚫려 있죠, 배수구가. 자, 이대로 사용하실 건데요. 자, 여기다가 일단 놔두시고요. 자, 먼저 제일 먼저 사용해야 될 것은 마사토라는 흙입니다. 자, 흙일 수도 있지만은 흙보다는 자갈에 가깝죠. 자, 마사토는 소립, 중립, 대립이 있는데요. 이 화분이 큰 만큼 중간 사이즈의 마사토를 사용할 겁니다. 이렇게 여셔서 키트 안에 숟가락이 있을 거예요. 이 숟가락은 흙을 퍼서 먹는 용도가 아니라 이거를 한쪽에 놔두시고 사용할 수 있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마사토를 부으셔도 되지만은 우리가 이 앞으로 키워야 하는 식물을 정성스럽게 키우고자 해서 숟가락을 한번 퍼서 이렇게 뿌려주셔도 돼요. 선생님, 마사토를 어느 정도 뿌려야 될까요? 자, 좋은 질문이겠죠? 일단은 이 포트 안에 밑바닥에 보이지 않을 만큼 마사토를 뿌려주게 됩니다. 자, 뿌려주세요. 이렇게 뿌린 거는 옆에다 잠시 놔두고요. 지금 이런, 이런 식으로 깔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놔두시고, 자, 우리가 받침대를 배양토를 사용해 볼 건데요. 배양토는 어, 어, 보통 우리가 흙을 흙이라 부르기도 하지만은 원예 쪽에서는 흙을 배양토라고 불려요. 이 배양토는 식물들이 어, 필요로 하는 영양분을 압축적으로 지닌 흙이라고 해서 인공 토양이라고도 해요. 자, 이거를 열어서 한쪽으로 쓸 수 있게끔 편리하게 이거를 뿌려주십니다. 일단 흙을 화분 끝까지 채우냐? 아니죠. 우리가 식물을 들어갈 자리를 생각을 하면서 흙을 채워 놔주셔야 됩니다. 배양토를. 흙을 넉넉하게 어, 배급을 했기 때문에 부족하시진 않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화분이 큰 만큼 흙도 많이 들어갈 거예요. 더, 더 끝까지 올려 채워줍니다. 화분을 쌓으면서 식물들을 어떻게 나열하고 있는지, 어, 할지 생각하고 계시겠죠? 선생님은 생각이 끝났습니다. 자, 칼랑코에를 먼저 가운데로 심어줄 거예요. 자, 우리가 식물을 사용할 때 여기를 잡고 빼도 될까요? 안 되겠죠. 이 포트를 부드럽게 돌려주시면은 여기 잡는 곳이 보일 거예요. 여기를 살며시 잡은 다음에 뽑아줄 거예요. 자, 뽑히죠. 뽑히면은 이 포트를 옆에다 놔두시고 가운데로 한번 파주시면은 자, 구멍이 생기죠, 친구들. 자, 구멍이 생기면은 내가 심을 공간에 칼랑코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들어갔죠? 이렇게 하고 마무리를 될까요? 아니겠죠. 옆에 주변을 눌러주십니다. 눌러주고요. 화분을 심다가 옆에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 괜찮아요. 마지막에 정리하면 되니까 어, 함께 마지막까지 하고 치우셔도 됩니다. 자, 다음 어떤 식물을 심을지 생각이 끝나셨죠? 저는 사철을 하겠습니다. 자, 사철을 뽑을 때 방금 전도 이렇게 하는데 뽑고 나면은 이게 분리가 될 거예요. 분리가 되는데 당황하지 마시고요. 여기를 잡고 똑같이 아까 넣었던 것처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나씩 뽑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잡으셔서 같이 넣어주셔도 돼요. 자, 뽑다가, 어, 뜯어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당황하지 말고 그거를 옆에 잠깐 썰어주고 같이 넣어주셔도 돼요. 자, 심다가 뿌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그 맨살이 나오면은 춥듯이 식물들도 뿌리가 나오면 추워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뿌리를 최대한 흙 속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콩고를 넣어주십니다. 살짝 살짝 돌려서 뽑히죠. 자, 우리가 하나씩 포트에서 뺄 때마다 식물들의 뿌리가 다 다를 거예요. 그 사이사이에 우리들 식물들 뿌리를 한 번씩 봐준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심게 될 경우에 다음에 이제 남은 배양토가 있겠죠. 이 남은 배양토를 이불 덮어주시지 이렇게 덮어주십니다. 잘 따라하고 계시죠? 그러면은 우리 세, 세 개의 식물 친구들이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고 있습니다. 꾹꾹 눌러주십니다.
이 갈랑코에는 지금 꽃이 피어 있는데요. 사계절 내내 꽃을 피울 수 있는 다육식물과의 어, 화분이고요. 꽃이 떨어지면은 꽃이 피지 않느냐. 자, 그 주변을 꽃이 빈 쪽을 약간 뜯어주셔야 다음 꽃이 자라나기도 합니다. 다음은 이제 하얀 자갈을 사용할 건데요. 이 하얀 자갈을 사용하는 이유는 우리 식물 친구들이 옆에 지지할 수 있도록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놔두시고 위에다가 올려준다는 생각으로 마감 처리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옆에 주변에다가 흙이 날아가지 않도록 이렇게 흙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빼곡하게 채워주셔도 되는데요. 채워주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스물스물하게 이렇게 한쪽도 채워주시면은 이 옆쪽도 하얀 자갈로 채워주세요. 점점 하얀 자갈이 채워지고 있죠. 자, 이 자갈을 다 쓰셔도 되고요. 다 쓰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고요. 다 쓴 거는 차례대로 옆에다가 정리해 주셔도 돼요. 식물 식재가 끝났어요. 이제 선생님이 키트 안에 넣어둔 장식을 해볼 건데요. 이 장식은 어, 자유대로 꼽아주셔도 돼요. 이거를 미리 어, 리본을 묶어주시고요. 이쪽에다가 아, 이 타트에다가 빨간 리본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 리본을 묶어놓고요. 리본을 묶어놓고 자, 선생님이 원래 하얀 종이가 들어있을 거예요. 선생님 미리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자, 친구들도 화분을 완성하고 이름을 한번 우리만의 화분을 이름을 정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지금 새 모양이 있는데요. 실제로 친구들한테는 새 모양의 장식으로 나갈 거예요. 자, 이걸 원하는 위치에다 새를 놓아주시면 돼요. 다음은 이거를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엘이디 전구를 사용할 건데요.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조립을 해주셔야 불이 조명이 켜집니다. 선생님은 미리 준비를 했어요. 자, 이거를 철사 형태이기 때문에 주변으로 둘러주셔도 돼요. 이렇게. 자, 물을 줄 때는 이 철사를 하면 안 되겠죠. 자, 이제 선생님이 페인트 마카를 줬죠. 이거를 우리 가족 여러분들, 친구들 여러분들 모여 있으면은 한쪽에다 메시지를 적어주시고 아니면 뒤쪽에다 메시지를 적어주시고 서로가 메시지를 쓴 거를 반대편을 볼 수 있게끔 활동, 활동을 할 거예요. 한번 적어주세요. 친구들 화면에는 여기다가 활-, 페인트 마카로 글씨가 써져 있어야겠죠. 자, 우리 이렇게 활동을 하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리를 해야겠죠. 선생님이 나눠준 테이프를, 테이프를 이렇게 감싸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한쪽으로 치워주시고 자기가 쓸 물건들만 챙겨서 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한 번에 버리셔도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완성이 되었나요? 불을 끄게 되면은 불 킨 거와 불을 끈 거와 다르죠. 자, 우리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이거를 한쪽으로 어, 우리가 보이는 곳에 놔두면서 함께 만들었던 추억을 함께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 화분들 놓는 위치를 보고 우리가 함께 했던 활동을 순간을 기억을 하면서 서로가 다독여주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어요. 자, 한번 우리 집 주변에 우리가 놓아둘 공간을 생각을 해주시고 한번 계획을 한번 해볼까요?
열심히 화분을 심을 만큼 이제는 키우는 방법을 잘 알아야 잘 키우겠지요. 식물은 집집마다 여러분들의 환경에 대한 온도, 채광이 달라서 배양토 표면이 건조했을 때 손가락 사이로 흙 사이에 넣어주시면 지금 흙이 건조하는지 좀 더 확인할 수 있어요. 그때 건조하시다면 물을 주시면 되고요. 또한 식물은 햇빛을 봐야지요. 직사광선이 아닌 곳에 배치를 꼭 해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식물 중 사철, 산호수 쪽으로 물을 좀 더 넣어주시고요. 물을 식물 위쪽으로 바로 주시면 이 표면에 물이 고여 썩을 수도 있으니 물을 줄 때는 식물 기둥 쪽 배양토 표면에 물을 스며들게 주세요. 그리고 항상 전기는 조심하여야 하지요. 엘이디 조명은 물을 줄 때 언제나 항상 주의해 주세요. 생명은 언제나 소중합니다. 우리의 반려식물에 항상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